안녕하세요. 복음의 비밀을 전하는 채널 The Righteous Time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그 거듭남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거듭난다는 것은 다시 태어난다는 것을 말하죠. 다시 태어난다. 두 번째 태어난다. 이런 뜻이고, 영어로 하면 born again 이렇게 말합니다. 교회를 다니는 많은 사람들도 이 거듭남에 대해서 많이 듣기는 했지만 과연 스스로가 나 자신이 거듭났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모호한 경우도 많고 확실하지 않는 그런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오늘 성경적으로 정말 거듭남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나눠보기로 하겠습니다. 이 거듭남에 대해서 이제 조금 쉽게 설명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자연 현상에 대해서 자연 속에서 많은 것들을 볼 수가 있는데, 예를 들자면 배추벌레가 있잖아요. 배추벌레. 배추벌레는 이제 애벌레죠. 유충이라고도 합니다. 유충, 어린 애벌레. 이 애벌레가 <clears throat> 이제 좀 자라면 성충이 되죠. 큰 애벌레가 됩니다. 성충이 되어서 고치를 만들어요. 그리고 고치 속에서 이제 고치를 뚫고 나와서 배추 흰 나비가 됩니다. 나비가 되는 거죠. 먼저 땅에서 태어났단 말이죠. 땅에 속해 있고 땅에서 태어났는데 <clears throat> 두 번째 태어난 것은 뭡니까? 다시 하늘로 태어났다. 창공을 날 수 있는 나비가 되었다. 또 이런 곤충들이 많죠. 잠자리, 또 매미, 이런 곤충들도 다 이 애벌레입니다. 예를 들어서 매미 같은 경우에는 굼벵이죠. 굼벵이. 굼벵이가 이제 매미가 되는 것. 또 조류들도, 새들도 처음에는 알로 태어났다가 알이 이제 부화해서 새가 되지 않습니까? 자, 첫 번째는 땅에서 이렇게 태어났다가 두 번째는 다시 하늘로 태어난다.
이거를 이제 우리가 거듭난다, 두 번 태어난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물론 자연 속에서 일어나는 이런 거듭남, 두 번째 태어난 거하고 성경이 말하고 있는 거듭남하고는 조금 다를 수도 있고 논란의 소지가 있습니다만은, 설명을 쉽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우리가 두 번 태어난다는 이 뜻을 이해하기 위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성경에서는 이 거듭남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 이 거듭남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 곳이 바로 요한복음 3장입니다. 여기에는 이제 예수님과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나오죠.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3장 1절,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관원이라. 니고데모라고 하는 사람은 바리새인이라고 지금 기록을 하고 있고, 유대인의 관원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자, 유대인의 관원이라고 하면은 지금 같으면은 공무원쯤 되겠죠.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바리새인하고 사두개인들이 있었어요. 우리가 많이 들어봤던 그 산헤드린 공회에도 바리새인들하고 사두개인들이 주축이 돼서 이제 정치를 이끌어갔죠. 자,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은 둘 다 모두 율법에 충실했어요. 그러니까 율법을 철저히 지켰다는 뜻이죠. 그런데 두 파라고 얘기합니다. 바리새파하고 사두개파. 두 파의 차이점은 뭐냐면은 바리새인들은 내세를 인정을 했어요. 내세. 그 다음에 부활도 인정을 했어요. 당연히 그러다 보니까 천국과 지옥도 믿었어요. 근데 사두개인들은 그와는 반대로 물질적인 것에, 율법은 충실하게 지켰지만 물질적인 것에 중심을 두었고 내세도 부활도 천국도 믿지 않았어요. 이런 차이가 있다는 거죠. 자, <clears throat> 이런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있었는데 니고데모는 바로 이게 바리새인이었다는 것이죠. 대충 이 사람의 그 어떤 종교성을 좀 짐작할 수 있잖아요. 니고데모도 역시 율법에 충실했고 내세도 믿었고 부활도 믿었고 천국 지옥도 믿었다는 것이죠. 사도 바울이 신문을 받을 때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은, 다 이 사람들이 이제 사도 바울을 막 이렇게 송사해서 매도 맞고 그러는데, 사도 바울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나는 조상 대대로 바리새인이었다. 나는 부활을 믿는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 사두개인들은 부활을 믿지 않잖아요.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 사이에 소요가 발생을 했어요. 이 말 한마디 때문에. 이 정도로 서로가 이렇게 차이가 있다는 얘기죠. 자, 이 니고데모가 정말 선생이고 율법을 가르치는 자고 율법에 충실한 자고 또 내세도 믿고 이런 사람인데, 이 사람이 밤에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왜 밤에 예수님을 찾아왔을까요? 낮에는 예수님의 제자들도 많고 예수님을 따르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정말 예수님께 물어볼 수도 없고 이 조용한 자리에서 물어볼 수도 없었고, 그런데 예수님이 하신 일을 보니까 너무 궁금한 거예요. 그죠? 이 요한복음 지금 3장을 보고 있는데 요한복음 2장을 보면은 예수님이 가나의 혼인잔치에 가셔서 물로 포도주를 만드는 그런 장면이 나오지 않습니까? 놀라운 기적이죠. 첫 번째 이 표적인데, 이런 표적을 이제 보다 보니까 도저히 이거는 사람으로서 할 수 없는 일이다 라는 것을 이제 알게 됐고 느꼈겠죠. 그래서 지금까지 자기가 신앙생활, 소위 말해서 이 종교생활을 해왔는데 하나님으로부터 내려온 사람이 아니면 이런 표적을 행할 수가 없겠다라는 마음이 들었단 말입니다. 여기 보면은 2절에 그대로 그 니고데모의 마음이 표시되어 있잖아요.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가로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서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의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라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이렇게 이제 말하는 거 보면 본인도 자신도 그렇게 생각을 했단 말입니다. 아, 이거는 사람으로서 할 수 없는 일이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하늘로서 내려오신 분 아니냐 지금. 그런 이제 마음이 들어서 궁금해서, 너무 궁금해서 이제 물어보려고 밤에 예수님을 찾은 거예요. 자, 근데 예수님은 그러면은 그 니고데모의 질문에, 그래, 내가 하늘로부터 내려온 하나님의 아들이다. 내가 바로 그리스도다. 내가 구원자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뭐라고 말씀을 하셨냐면 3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자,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가 없다. 여기 각주를 보면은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각주에 혹 위에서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 거듭나지 아니하면, 혹 위에서 나지 아니하면, 하늘에서, 즉 하늘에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니고데모가 뭐라고 하냐면은 정말 이해가 잘 안 갔어요. 물론 거듭난다는 뜻은 알았죠. 다시 태어난다, 그런 어떤 표면적인 것은 알았기 때문에 뭐라고 질문을 하냐면은, 니고데모가 가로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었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습니까? 이렇게 물어본단 말이에요. 말도 안 되는 질문을 지금 하고 있죠. 예, 정말 자기가 지금 질문을 해도 말도 안 되는 것을 알면서도 이렇게 지금 거듭난다는 뜻을 정확히 모르기 때문에 물어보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때 이 질문에 대해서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니고데모가 이 거듭난다는 뜻에 대해서 어떤 그 육체적인 방식으로 물어본 거예요. 내가 다시 어머님 뱃속에 들어가야, 그래서 거기서 다시 태어나야 거듭나는 것입니까? 이렇게 이제 물어보는데, 예수님은 그게 아니고 물과, 물은 말씀을 의미하죠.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이렇게 지금 예수님 말씀하셨는데, 지금 잠깐 제 얘기를 하자면 저도 정말 구원을 받기 전에 정확한 그 거듭남에 대해서 잘 알지 못했어요. 거듭난다는 뜻에 대해서 이야기는 많이 들었지만 잘 모르고, 당연히 이제 열심히 교회 생활하고 또 뭐 방언도 받고 여러 체험도 많이 하다 보니까 그게 바로 거듭난 걸로 제가 이제 착각을 했습니다. 또 성령으로 난 걸로 그게 착각을 했어요. 성령 세례를 받은 걸로 착각을 했죠. 어떤 사람이 저랑 만나서 상담을 하게 됐는데 그분이 저한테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성령 세례를 받았느냐, 거듭났느냐 이렇게 물어보는데, 저는 이제 뭐 자연스럽게 얘기를 했죠. 저는 방언도 받았고 또 많은 체험을 했고 말씀이 역사하는 일도 많았고 또 열심히 교회 생활도 열심히 하고 있고, 뭐 이런 여러 가지 모습들을 볼 때 당연히 나는 거듭났고 성령 세례를 받은 거다. 사실 제가 이제 그냥 교회 왔다 갔다 할 때보다도 방언을 받고 난 뒤에 또 열심히 말씀을 이렇게 듣고 말씀을 읽고 있으면서 어떤 것을 느꼈냐면은, 야, 전에 내가 생활했던 그하고는 또 다른 세계가 있구나. 또 다른 세계. 이런 세계가 다 있다니. 눈이 뜨여졌다는 거죠. 눈이 떠졌다. 그래서 풀 한 포기, 돌 하나도 다시 보이고 아름답게 보이고, 이렇게 저에게는 이렇게 내면의 변화가 있었어요. 내면의 변화가 있었는데 <clears throat> 이것을 보고 저는 이제 성령 세례를 받았다. 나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다라고 생각을 했단 말입니다. 여기에 이제 예수님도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은, 성령 세례를 받는 것, 성령 세례를 받는 거를 갖다가 바람의 길로 표현을 하셨어요. 바람이, 여러분 바람이 어디서 시작합니까? 또 어디에서 끝납니까? 모르잖아요, 이게. 모른단 말이죠, 이제. 그런데 8절에 바람이 임의로 불매 네가 그 소리를 들어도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은 다 이러하니라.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성령을 어떻게 받습니까? 그냥 불 받았다고 하면 성령 받은 겁니까? 어떤 기도원에 가서 불을 받거나 유명한 목사님들이 막 기도해 주니까 불 받는 것, 그게 성령 세례입니까? 성경은 뭐라고 얘기를 하는지 그거를 알아야 됩니다. 성경은 사도행전을 보시면 사도행전 2장 38절에 보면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2장 38절에 보면은 베드로가 가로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얻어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이렇게 기록되어 있단 말입니다. 먼저 죄 사함을 받아야 성령을 선물로 받는다. 이렇게 지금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사도행전 10장을 보면 고넬료 얘기가 나옵니다. 고넬료. 이 사람은 이탈리아 대 로마의 백부장이죠. 백부장. 지금으로 말하면 군대의 중대장쯤 됩니다.
이 사람이 정말 경건했어요. 정말 신실한 그리스도인이었단 말입니다. 이 보면은 2절에 보면은 그가 경건했고 온 집으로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고 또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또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이런 사람 정말 많지 않잖아요. 그죠? 정말로 신실한 그리스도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한테는 성령이 없었어요. 지금 이 고넬료가, 백부장 고넬료가 지금 베드로를 찾아가는 장면이 나옵니다. 베드로를 찾아갔습니다. 지금 이 고넬료는 이방인이잖아요. 지금 유대인이 아니고 이방인, 로마 사람이니까. 베드로가 그 환상 중에 이제 이방인에 대한 꿈을 꾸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베드로에게 이거를 받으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고넬료가 찾아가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때 그 베드로가 이 고넬료 식구들을 다 모아놓고 하는 얘기가 뭐냐면은 38절에서부터 쭉 읽어보면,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저가 두루 다니시며 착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자를 고치셨으니 <clears throat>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우리는 유대인의 땅과 예루살렘에서 그 행하신 모든 일의 증인이라. 증인이라. 그렇죠? 그를 저희가 나무에 달아 죽였으나 하나님이 사흘 만에 다시 살리사 나타나시되 모든 백성에게 하신 것이 아니라 아니요 오직 미리 택하신 증인 곧 죽은 자 가운데서 일어나신 후 모시고 음식을 먹은 우리에게도 하신 것이라. 우리를 명하사 백성에게 전도하되 하나님이 산자와 죽은 자의 재판장으로 정하신 자가 곧 이 사람인 것을 또 인 것을 증거하게 하셨고, 저에 대하여 모든 선지자도 증거하되 저를 믿는 사람들이 다 그 이름을 힘입어 죄 사함을 받는다 하였느니라. 여기서 지금 무슨 말씀이 나옵니까? 예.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다 그 이름을 힘입어 죄 사함을 받는다.
자, 그 이름이 뭡니까? 예수라는 이름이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교회를 다녀도 예수라는 뜻의 이름을 아직도 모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뭐 구원자라고 다 얘기하죠. 정확한 그 말씀을 보면 마태복음 1장 21절에 나와요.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다. 자이심이다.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 그럼 그 이름을 힘입어서 죄사함을 받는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하셨으니까 구원자란 뜻이죠. 저희 죄에서 구원한 자. 그러면은 구원을 했습니까? 못했습니까? 십자가에서 이미 끝내셨잖아요. 그죠? 이 말을 들을 때, 베드로가 이 말할 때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자, 사도행전 2장 38절하고 똑같지 않습니까? 먼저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 같이 고넬료와 그 식구들이 베드로의 그 말씀을 듣고 쭉 베드로가 무슨 얘기 했냐면은 43절에 저에 대하여 모든 선지자도 증거하되 저를 믿는 사람들이 다 그 이름을 힘입어 죄 사함을 받는다 하였느니라. 이 죄 사함을 전하니까 성령이 선물로 내려오신 거예요. 그죠? 자, 성령은 이렇게 오는 것이지 저처럼 방언을 해서 많은 체험을 해서 말씀이 어떤 게 역사한다는 그런 어떤 체험, 또 교회 생활을 열심히 해서 저한테 그 성령이 온 게 아니고 죄 사함을, 이때 저는 죄 사함을 받지 못했어요. 여전히 죄 때문에 고민하고 괴로워하고 울부짖고 내 죄 사해달라고 얘기를 했고 하나님께 그렇게 기도했고 그랬단 말이에요. 이런 것들은 저한테 많은 어떤 그 체험들은 있었지만 실질적으로 제가 죄 사함을 받지 못했단 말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저는 이게 거듭난 것인 줄 알았고 성령께서 오신 걸로 제가 착각을 했단 말입니다. 근데 성령은 어떻게 오십니까? 죄 사함을 받아야 온단 말이에요. 죄 사함을 받아야. 아, 내 죄, 모든 죄가 끝났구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내 모든 죄가 끝났구나. 그럼 더 이상 나는 죄인이 아니구나. 이거를 내가 그 마음의 죄가 온전하게 씻어져야 되는데 그게 안 된 상태에서 저는 성령을 받았다고 생각을 했단 말입니다. 차이가 난 거죠.